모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제가 여태까지 봤을 때 패밀리카로 세단 중에서 뽑으라면 이 친구가 단연 탑입니다. 어, 방금 전에 보셨던 오 시리즈는요, 나도 좋고 와이프도 좋고 한 차량이라면은 이 친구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차량이거든요. 어, 일단은 아빠가 좋아할 만한 포인트 중에 하나, 흔한 오 시리즈가 아니다. 많은 분들 오 시리즈 정말 많이 보셨겠지만 길거리에 정말 많이 흔하게 보이잖아요. 해당 차량은 오 시리즈 오지티 모델이기 때문에 앞에 생김새가 조금 더 다르게 조금 더 둥근 형에 갖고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측면으로 바로 넘어와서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전체 기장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이거 먼저 보고 갑시다. 바로 휠입니다. 휠 가장자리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데 저라면은 이 부분만큼은 아예 복원을 해서 보다 깨끗한 컨디션으로 탈 것 같아요. 일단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넉넉히 남아있고 이천이십 년 공오 주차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단차 없어요. 이색 없어요. 쭉 넘어서 지금 풀 샷으로 감독님이 잡아주고 계시는데 이 차량은 일반적인 오 시리즈가 아니라 칠 시리즈 바디를 기반으로 플랫폼을 공통으로 사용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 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어가 길면 어떤 게 불편할까요? 이쪽에 문콕을 당할 확률도 높고요. 그리고 이 엣지 부분에 스크래치가 많이 남는데 이 친구도 가장자리 쪽에 살짝 있는데 많이 보이시는 편은 아니어서 문을 닫으시면 보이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우리 아까 뭐 있었어요? 프레임이 있었죠. 오지티는 프레임이 없어요. 두 번째 매력 포인트, 바로 frameless door라는 게 엄청난 포인트고요. 시트 그리고 핸들 컨디션 지금 보고 계시는데 뭔가 느끼셨겠지만 우드, 다크한 컬러의 우드가 들어가 있어서 중후한 멋까지도 놓치지 않은 모델. 하지만 문을 열었을 때에는 엄청나게 스포티한 매력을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쭉 이어서 넘어와서 볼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차가 커요 라고 했던 게 칠 시리즈 기반이라고 했죠. 칠 시리즈의 특징은 이 열 공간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큰 특징인데 단점이 뭐예요? 뒷문이 길어요. 그러면 어떤 단점이 있냐? 엣지 스크래치요 말고 또 있습니다. 바로 기둥에 부딪히기 딱 좋아요. 아무 생각 없이 어? 저쪽에 문이 열리가지고 열다 보면은 여기 이제 날 다 깨지는 거예요. 기둥에 부딪혀서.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뒤쪽도 frameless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쭉 이어서 후미로 넘어와서 보면 확연한 차이가 느껴집니다. 세단과 에스유브이 그 언저리에 가 있는 오지티 모델인데요. 유선형으로 나와 있지만 세단치고 조금 봉긋한 높은 엉덩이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아마 이렇게 많이 여신 분들은 없을 텐데 이렇게 열면 입구가 굉장히 독특하게 하나가 나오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첫 번째 여는 방법과 두 번째 여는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여는 방법은 흔히들 알고 계시는 트렁크죠. 요렇게 위쪽으로 굉장한 개방감을 갖게끔 열립니다. 그런 좋은 점이 이렇게 걸터 앉아서 간단하게 커피 한 잔 하기에 딱 좋은 그런 사이즈가 나오죠. 어, 실제로 제가 보는 캠핑 채널 주인분이 이 오지티를 타시고 실제로 차박을 다니시더라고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만 있으면 섭하죠. 어, 여기도 있어요. 보이나요? 수납 공간이 앞쪽과 뒤쪽 굉장히 여유롭게 나오는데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폴딩을 하잖아요. 그 완벽하게 평평해서 평탄화가 됩니다. 그 말은 즉 여기서 충분히 잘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하시는 분들, 아 나는 차박도 하고 싶은데 단점으로 아쉬운 점은 아 에스유브이 사긴 싫어하시는 분들 분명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딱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으로 바로 들어가서 볼 텐데, 아 이색 봐야죠. 뒷범퍼, 뒤엔다, 앞도어, 뒷도어, 앞엔다까지 전체적으로 보시면 살짝 이색이 있는지 없는지 중점적으로 봐주시고 우리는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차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들어가 안 봐도 뻔한데요. 왜냐? 지금 숄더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굉장히 극도로 나와 있는 편인데 제가 타볼게요. 숄더가 엄청 뒤에 나와 있는데 불구하고 한 뼘 이상. 실제로 앞쪽 시트를 당기고 나면은 거의 두 뼘 이상, 아까 보셨던 거의 뭐 에쿠스 리무진에 맞먹을 만큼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가 나온다. 근데 이게 칠 시리즈가 아니라 오지티라는 게 키포인트. 그리고 아까 엉덩이가 봉긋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헤드룸이 두 개, 주먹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럼 거의 한 뼘 정도 되니까 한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죠? 키가 크신 분들 카시트를 놔도 아이가 편하지만 아이가 조금 더 큰 뭐 고등학생 정도 되더라도 편하게 또 앉으실 수가 있는데 열선 시트 그리고 시가지까지 뒤쪽에 이구가 다 있으니까 누구 하나 싸우잖아요. 아, 엄마 나 충전해야 돼. 아, 너 비켜 나 충전해. 그럴 필요 없이 각각 사이좋게 하나씩 엉덩이 시트 딱 펴놓고 가면 좋고요. 아니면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빠들이 이 차를 못 넣는 데에는 그만한 또 이유가 있거든요. 명분이 있잖아요. 아니 자기야, 자기 에스유브이 너무 꿀렁거려 싫다며. 우리 애들 다 컸는데 세단 가기엔 또 애들 또 머리가 좀 좁잖아. 우리 여행 다니려면 그치? 자기야 이럴 때 이런 차 타야 돼. 딱 저기 앞에 차 답답할 때 우리가 제껴야 되지 않겠어 하면서 딱 와이프와 얘기하기 좋은 차 중에 하나라고 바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앞쪽으로 넘어갈 텐데 우리 감독님 이번에 뒤에 타셔서 보 찍어주셔야겠어요. 저 뒤에 썬루프 한번 찍을 수 있나요? 아까 우리 썬루프 있는 차 봤는데 앞에만 있었잖아요. 썬루프가 앞에만 있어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너를 위해 준비했어. 밤하늘의 별을. 가운데 바가 없이 끝에까지 쭉 연결되는 파노라마 선루프, 리얼 파노라마 선루프다. 애들 크면 아빠 안 따라와요. 그러니까 그 전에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야 돼요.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안 보내고 일만 하다 보면 아이들이 이제 아빠랑 어색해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캠핑도 다니고 한다면은 아이들도 아빠를 같이 많이 따를 수 있겠죠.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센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이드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 그리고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지금 벤츠 차량도 지금 확인이 되시죠? 대시보드부터 뿐만 아니라 앞쪽, 앞뒤 블랙박스 그리고 메인 가장 키포인트인 와일드한 선루프, 이것만 하더라도 이미 지티를 사야 하는 이유는 끝났습니다. 칠 시리즈 바디 기반이기 때문에 보다 부드러운 승차감, 칠 시리즈 바디 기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전고, 그 다음에 이 열 거주성, 그리고 two-way 트렁크 방식으로 짐을 많이 싣더라도 쏟아지지 않을 걱정까지, 그리고 완벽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캠핑까지 즐기실 수가 있다. 패밀리카, 캠퍼, 그다음에 혼자 캠퍼를 하시는 일 인 솔캠을 즐기시는 분들이더라도 캠핑 갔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비가 많이 와서 텐트 접고 편안하게 차박하시면 어떨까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모델이기도 했습니다. 오지티 차량 함께 봤는데요. 네이버에 가셔서 오지티 검색하신 다음에 오너들의 평가를 보세요. 생각보다 잔고장이 적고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의 백반의 말보다 한 번에 검색이 더 효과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오지티 타시는 분들은 만족감이 상당하거든요. 자, 다음 차량으로